얼굴 너무 좀.
자, 보세요. 보세요.
그래, 서로 마주보고.
자, 찍어요. 하나. 자, 여기 좀 어두워요. 찍어요. 하나, 하나, 둘. 한 번 더요. 하나, 하나, 둘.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제 독사진인가요? 왜 이러실까?
자, 아쉬우니까 마지막에 한 번 더.
극동방송국 지금 정기 하트 한 번 해요.
자, 마지막이에요.
정기 연주회.
자,
이거 하트? 우진이 앞에 하트 하트.
하나. 맞아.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감사합니다.
언니, 언니! 일로 와. 아, 언니 저기 들어가요. 아, 지금
오늘도 이걸 쓰게 하는 거야? 근데 이제 겸사겸사 오늘 실은 정기연주회 겸 졸업연주회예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끼리 하는 졸업연주회 자체가 없어.
어디?
지구촌 교회만 앞에 앉아주세요.
조금만 앞으로
자기는 팜플렛 하나 드리세요. 여기 지구촌 교회? 예, 여기 앞에서 드립니다. 여기서. 예.
개인으로 오셨어요? 개인? 호동창교회? 아니에요. 그냥 들어가면 돼요.
아이열부터 앉아주세요. 아이열.
저기 오비 단원들도 안내를 해주세요. 오비 단원들.
아이열부터 앉아주세요. 수유동교회? 수유동교회.
꽃다발 놔두고 하셔야 돼요.
아이열부터 앉아주세요.
아, 이거
아이열부터 앉아주세요. 네. 아이열부터 앉아주세요.
개인은 다 아이열 이후로 앉아주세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열부터 앉아주세요.
들어가야지. 들어가야지. 내 이름에 김미령이라고 써있어.
자, 빨리 앞차를 이용하신 분들은.
동굴 꽃피는 대한민국을 여러분의 큰 박수로 맞겠습니다.
선배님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선배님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선배님 환영합니다. 선배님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선배님 환영합니다.
선배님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이번에 졸업한 형 누나들, 저희 이번 정기연주에 많이 와주셔서 감사해요. 형 누나들 저희 합창단 꼭 잊지 않고 가끔씩 또 놀러와 주세요. 사랑해요.
선배님, 그동안 너무 그립고 보고 싶었어요. 또 정기연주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불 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우리 현 단원들은 잠깐 일어나 주시고요. 네, 현 단원들 다 불 좀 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지휘자님, 네, 우리 선배님들과 그 장로님들 향해서 저희가 축복 좀 해드리려고 이 시간 준비했습니다. 네, 우리 지휘자님 나오셔서 잠깐 소개 좀 선생님들 소개 같이 해주시겠습니다.
예, 예, 우리 어린 친구, 우리 친구들은 다 앉고 우리 선배님들을 위해서 선생님 소개 잠깐 할게요. 예, 자, 앉아보세요. 자, 제가 이제 선생님을 한 분 한 분 소개할 텐데 과연 선생님 소개하는 순서가 가나다 순인지 아니면 나이 순인지 미모 순인지 뭐 인기 순인지 한번 맞춰보세요. 네, 우리 먼저 우리 발성 선생님, 이현실 선생님. 네, 우리 올 한해 고생해 주신 우리 발성 이현실 선생님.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우리 이보라 안무 선생님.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김혜영 반주 선생님. 자, 여기에서 무슨 순서로 소개를 했을까? 이거는 선생님이 1년 동안 면밀히 관찰한 결과 원래 선생님 앞에 이제 과장님 계시고 요 순서예요. 이게 밥 많이 먹는 순서예요. <laughs> 정확합니다. <laughs> 네. <laughs> 제일 달라지죠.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들어가시죠. 네. 네. 그리고 이제 우리 각 우리 단원장, 부단원장, 총무 그리고 파트장 소개할게요. 우리 단원장 우리 천지연, 19기 천지연, 네. 부단원장 19기 류정, 네. 그리고 총무 19기 이경민, 그리고 소프라노 파트장 19기 이다은, 메조 소프라노 파트장 19기 정하은, 네. 알토 파트장 18기 김다정. 네, 감사합니다.
네, 아까 저희 오신 졸업 단원 두 개는 얘기를 했는데 케이크를 준비해 주셨어요. 저희 자모님께서. 그래서 오늘 케이크 커팅식을 하고 좀 자모회장님 나오셔서 인사하시고, 네, 그렇게 식사하는 걸로 진행하겠습니다. 지휘자님 한번 나와주시고요. 그 오비 자모님 분 중에 한 분 좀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까 그 서로 안 나오시면 가위바위보 하시면 돼요. 아까 애들 가위바위보 했거든요. 네, 가위바위보 네, 한 분 나와주시고요. 아까 졸업단원 중에 뽑힌 사람 2명. 가위바위보. 네, 임의로 지정할게요. 여기 2명 나오면 돼요. 자, 이 케이크 커팅식을 하겠습니다. 오늘 그래도 의미 있는 자리고, 네, 같이 오시고요. 우리 자모님 나오시고, 지휘자님 오시고, 우리 자모회장님 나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혹시 오비 자부님 계시나요? 자부님 중에 오비 자부님. 아, 계시나요? 알겠습니다.
네. 이따 케이크는 다 드릴 거고요. 저희가 이거 조금만 기다리세요. <laughs> 이걸 하는 의미를 생각을 해봤어요. 왜 케이크를 커팅하나. 근데 제가 케이크 커팅 보통 언제 하죠? 즐거운 날에 하죠. 뭐 파티라든지 뭐 생일 파티, 뭐 축하할 일 있을 때. 근데 오늘 이렇게 같이 모이는 게 참 쉽지 않은 것 같아요. 1년에 한 번씩 이렇게 모이지만 우리가 얘기도 많이 못하고 또 평소에도 막 끼리끼리는 연락을 하지만 우리가 이렇게 자부님들, 자모님들 같이 모이는 시간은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참 귀한 시간이고 좋은 시간인 것 같아서 케이크를 준비하신 것 같아요. 맞죠? 네, 우리 케이크 커팅 할 때 서로를 축복하고 기쁜 마음으로 박수 치겠습니다. 네, 케이크 커팅 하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너무 졸업한 친구들을 보니까, 선배들을 보니까 너무너무 반갑다. 그런데 자모회장님이 한 2년 동안 자모회장을 하면서 서로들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우리 엄마 아빠들이 기도하면서 이 맥을 이어갔으면 하는 간절한 마음이 있었잖아. 너희들한테도. 그러니 선배들은 학교 생활이나 공부를 잘해야지 선배가 아니고 자기가 뭘 잘해야지 선배가 아니야. 너희들한테는 이 후배는 영원한 후배가 되고 너희들한테 지금 있는 여기 현 단원들한테는 하늘 같은 선배야. 우리가 세상 살아갈 때 이 귀한 우리 사역을 했던 이 끈끈한 믿음의 연이 계속 계속 이어졌으면 좋겠어. 그래서 예빈이도 왔고 또 내가 아는 가까운 18기 민준이, 종민이도 왔고 이런 저기 다정이, 뭐야. <laughs> 윤다영도 왔고 왔지만 그 위에 기수들까지 선배님들을 초대해서 너희들이 진짜 힘들 때, 지칠 때, 그리고 기쁜 일 있을 때, 신나는 일 있을 때 서로 기도해주고 끌어줬으면 좋겠어. 꼭 우리가 여기서 대통령을 만드는 게 주 목적이 아니잖아. 서로들 기도를 할 수 있는 그런 인연들이 계속 이어갔으면 좋겠어. 그리고 이런 자리를 우리 자모회에서는 많이 만들어줄 거거든. 그러니까 기회만 주면 와서 덥석 물론 기회를 잡는 친구가 진짜 승리하는 친구잖니. 그러니까 그렇게 와줬으면 좋겠어. 그리고 선배 자모님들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지금 앉아 계신 분은 네 분이 계시지만 그 네 분이 스타트가 되어서 이 자리가 차고 넘치리라 믿습니다. 함께 계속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장모님께서 준비하신 조촐한 식사 같이 하시고요. 우리 또 단원들도 같이 선배님들하고 식사하시고, 네, 오늘 또 자유롭게 이렇게 마치시면 되겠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